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부인 김정숙 여사와 서울시 종로구 보건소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받았습니다. 이번 접종은 오는 유월 영국에서 열리는 지 세븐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이루어졌으며 서훈 국가안보실장 등 필수 수행원 아홉 명도 함께 접종했습니다. 반팔 셔츠 차림의 문 대통령이 의자에 앉자 간호사는 문 대통령 왼팔 상완에 주사를 놨습니다. 문 대통령에 이어 김정숙 여사도 접종을 받았습니다.
전혀 문제가 없는데?
벌써 끝났어요?
접종을 마친 문 대통령은 삼십 분간 대기하며 이상 반응 여부를 관찰했고 별다른 이상 없이 청와대로 복귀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휴식 대신 참모회의 등 정상 업무를 소화했습니다. 문 대통령의 이번 접종은 국민의 백신 불안감 해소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백신 접종이 시작된 첫날 만 육십팔 세인 문 대통령이 솔선수범의 백신을 맞으면서 안전성과 효과성 논란을 불식시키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. 뉴스토마토 이성입니다.